이번에 롬 2회차 AMA가 있었는데 이 내용을 좀 여러분들에게 전달 드리려고 해요. 이 롬 2회차 AMA를 보신 분들도 있으실 거지만 제가 또 방송에서 한 번 더 자세하게 설명을 드리면 롬을 플레이 하실 분들 그리고 궁금해 하시는 분들에게 좀 많은 도움이 될 것 같아서 이렇게 내용을 들고 와봤고요. 제가 사진을 한 8개 정도 들고 왔거든요. 각 사진을 보면서 여러분들에게 설명을 좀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롬은 뭐 다들 아시다시피 레드랩 게임즈가 개발한 작품이고 또 국내외에서 어느 정도 큰 성과를 써둔 그런 게임이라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롬의 재미는 이미 뭐 국내외 매출을 통해서 어느 정도 입증이 되었다, 그렇게 보시면 되겠죠. 그러니까 롬은 가장 큰 강점이 바로 재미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웹3 게임이 지난 몇 년간 급격하게 확장을 하면서 사실 그 웹3 게임들의 게임성을 따져보면은 정말 재미없는 게임들이 많거든요. 예를 들어 엑시 같은 거. 아니 어찌 보면 엑시는 재밌는 편이에요. 웹3 게임에서 치면은. 그것보다 훨씬 더 저질이고 훨씬 더 지속 불가능하고 훨씬 더 코인 따먹기에 불과한 채광 게임들이 즐비한 게 현재 웹3 게임 시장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손맛도 있고 뭐 루팅할 맛도 있고 캐릭터 성장도 가능한 롬, 이 재미만으로도 사실 굉장히 큰 경쟁력이 있다, 그렇게 보시면 되겠죠. 자, 그리고 레드랩 게임즈 엄원동 PD에 따르면은 사냥을 통해서 제작 재료를 하나하나 모아서 장비를 만들기도 하고 운이 좋으면 완제품을 획득할 수도 있다. 단순히 파밍의 재미뿐만 아니라 유저 노력과 운이 맞물려서 캐릭터가 강해지는 재미, 선형 성장의 곡선이 있다. 뭐 이런 이야기를 했거든요. 그래서 롬 글로벌의 경우에는 전통적인 어떤 채광에 채굴에 집중되어 있는 웹3 게임보다도 훨씬 더 파밍의 재미, 레벨업의 재미, 득템의 재미가 있는 그런 게임이 될 것으로 보이고 그게 무엇보다도 가장 강력한 강점이 된다는 거죠. 그리고 PC와 모바일 모두에서도 이 게임을 플레이할 수 있기 때문에 접근성이 훨씬 더 낫다, 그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또 다음 사진을 보면은 일단 롬의 그 그래픽 자체가 굉장히 큰 경쟁력이 될 수 있는 게 롬이라는 게임 자체의 사양이 그렇게 높지 않잖아요. 뭐 CPU, i5, 램 4기가, 엔비디아 지포스 660 이런 걸로도 가능하다 하거든요. 그리고 실제로 그 저번에 2회차 AMA에서 나온 이야기를 보고 있으면은 10년 이상 된 구형 시스템에서도 이 롬이라는 게임을 플레이할 수 있다라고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게임 자체의 재미가 어느 정도 확보된 상황에서 디바이스 환경에 따라서 이 게임을 플레이하고 플레이하지 못하고 그런 것이 거의 없기 때문에 웹3 게임 시장에서 특히나 소득 수준이 다른 그 유저들이 굉장히 많은 웹3 시장을 고려해봤을 때 롬의 이 낮은 진입장벽이 무엇보다 유저 유입에 큰 원동력이 될 수 있다, 그렇게 보시면 되겠죠. 개발도상국 같은 데 보면은 우리 같은 환경이 아니잖아요. 뭐 3080, 4080 그런 이야기들을 하지만은 그 베트남에 계신 분들, 브라질에 계신 분들, 그쪽에서 3080, 4080 맞출 수 있는 사람이 퍼센테이지 봤을 때 한국보다는 다소 낮을 수밖에 없는 게 현실이잖아요. 그렇다면은 고사양 게임으로 내버리게 되면은 그들은 아예 플레이하기에 어려운 부분이 있다라는 거죠. 근데 웹3 게임 시장은 그렇게 소득 수준이 떨어지는 나라에서 또 각광을 받는 장르의 게임이지 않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롬의 경우에는 가장 많은 유저를 받아들일 수 있는 형태로 그렇게 설계가 되어 있는 요소가 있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뭐 그리고 quarter view 이런 요소들도 좀 매력적인 부분이 될 것 같고, 글로벌 one build 환경에서 실시간 채팅 번역 뭐 이런 거 된다고 하니까는 국경 없이 게임을 플레이하는 데에 또 큰 도움이 될 것으로 보인다는 거죠. 자, 그리고 롬의 경우에는 크롬 토큰을 USDC-E로 바꿔서 내가 게임 플레이를 통해 돈을 벌 수 있다, 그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보통의 P2E 게임들은 그냥 플레이 시간이나 그리고 NFT 등급에 따라서 채굴할 수 있는 양이 달라지지 않습니까? 그리고 그 양이 굉장히 언젠가부터 많아지면서, 그리고 P2E라는 게임 자체가 다들 매도를 하려고 그 게임을 플레이하잖아요. 생태계 자체가 전형적으로 매도 우위에 있는 생태계이기 때문에 지속이 불가능하거든요. 근데 이제 롬의 경우에는 일단 게임 자체가 재밌기 때문에 재미로 인해서 자연스럽게 게임에 과금을 하거나 토큰을 사서 쓰는 그런 수요가 나타날 수밖에 없는 것이고, 그리고 그렇게 내가 만약에 게임에 과금을 열심히 해서 캐릭터를 키우게 되면은 그에 따라 내가 채굴할 수 있는 크롬 토큰의 양도 많아지게 되거든요. 게임 레벨과 전투력에 따라 크롬 토큰의 minting량이 달라진다, 이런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단순히 매크로를 한다던가 반복 클릭만 해가지고 크롬 토큰을 채굴할 수 있는 게 아니라 인게임 내에 실질 소비를 하고 캐릭터를 실제로 키워가지고 그 보상으로 크롬 토큰을 많이 얻어가는 것이기 때문에 그에 따라 유저들이 게임에 훨씬 더 몰입하면서 또 많은 소비와 그 생산도 많이 할 수 있는 그런 강점이 있다 보시면 되겠죠. 이렇게 되면 이제 생태계는 훨씬 더 안정성이 높아진다, 그렇게 보시면 되겠고, 그리고 크롬 토큰의 경우에는 언제든지 USDC-E로 교환이 가능하다라고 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뭔가 이제 minting에 제한이 있어서 내가 인게임을 플레이하는 데에 동기가 떨어지고 몰입감이 떨어지는 그런 요소들이 좀 현저히 낮아질 것으로 보인다라는 겁니다. 근데 다만 이렇게 수시로 minting이 가능하게 되면은 가치 변동의 경우에는 훨씬 더 또 활발하게 일어날 수 있지 않을까, 위아래 up down이 좀 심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해볼 수 있을 것 같고요. 자, 그리고 그걸 또 최소화하기 위해서 레드랩 게임즈의 경우에는 정기적으로 크롬 토큰을 buyback하고 소각한다라고 이야기를 했거든요. 제가 알기로는 매출의 3% 정도를 소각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디플레이션을 좀 유도하고자 한다, 가격의 하방을 좀 막고자 한다, 소각을 좀 시키고자 한다, 그런 의도를 가지고 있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또 보면은 크롬 토큰을 staking해서 얻을 수 있는 크리스탈 토큰이라는 게 있거든요. 이 크리스탈 토큰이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일단 크리스탈 토큰의 경우에는 인게임 플레이를 통해서 얻을 수 있는 무료 재화이고, 무료 재화이지만은 게임 내 굉장히 중요한 요소 요소에 많이 활용이 되거든요. 마치 미르4의 흑철과 같은 느낌인데 흑철보다도 훨씬 더 중요하고 필요도가 높은 그런 재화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 크리스탈의 경우에는 인게임 컨텐츠에서 소비할 수 있고요. 가디언을 뽑는 데에, 인게임 내에 변신카드 같은 거를 실링하는 데에, 그리고 아이템을 제작하는 데에도 이런 것들이 크리스탈이 쓰이거든요. 그리고 레드랩 게임즈의 경우에는 크리스탈의 이 tokenomics 자체를 매수 사이드가 훨씬 더 크게끔 설계를 해놨다고 해요. 그러니까 이 크리스탈에 대한 수요는 이 게임이 계속적으로 굴러가는 한 클 수밖에 없는 그런 구조를 가지고 있다. 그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크리스탈 자체가 조금 희소하게끔 설계가 되어 있고, 이 크리스탈을 얻고자 하는 수요에 따라서 인게임 플레이의 동기부여도 굉장히 강력해질 것 같고, 그리고 크롬을 staking해서 크리스탈을 얻을 수 있기 때문에 그에 따라 레벨과 투력을 높여서 이 크롬을 얻어서 staking을 해서 크리스탈을 얻고자 하는 그런 수요도 생길 수밖에 없는 구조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크리스탈은 소비가 큰 토큰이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유저들이 인게임 내에서 얼마나 뭔가 제작이나 뽑기를 활발히 하느냐에 대한 그 직관적인 지표가 바로 크리스탈 토큰의 가격이 될 수 있다. 그렇게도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다음으로는 이 시즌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야 하는데, 제가 이거 2회차 아마 보기 전에는 크롬의 시즌제가 마치 미르4의 시즌제 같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말씀드렸거든요. 근데 지금 보니까 이거는 미르4의 시즌제와는 좀 다른 느낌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미르4는 하이드라라는 토큰을 staking해서 시즌1에는 시즌1 토큰을 이자로 받을 수 있고, 시즌2에는 시즌2 토큰을 이자로 받을 수 있지 않습니까? 그런 식으로 쭉쭉쭉쭉 나가는 형식인데, 이제 이 롬의 크롬 staking의 경우에는 시즌에 따라 받을 수 있는 그 토큰의 종류가 달라지는 것 같지는 않아요. 그냥 이제 그 시즌이 끝나면은 staking이 종료되고 다시 재예치하게끔 그렇게 설계가 되어 있는 것으로 보이거든요. 그리고 이렇게 되면은 사실 어떤 이점이 있냐면은, 일단은 크롬 토큰을 staking을 해서 시중에 크롬 토큰을 lock up하는 그런 효과를 또 만들 수가 있을 것이고, 그리고 두 번째로는 이거를 staking 시즌이 끝날 때마다 다시금 재예치를 해줘야 되기 때문에 지속적으로 크롬 staking에 관심을 갖고 재참여할 수밖에 없는 그런 구조를 만들어낼 수 있다는 거죠. 그리고 이렇게 되면 사실 고래 유저들의 경우에는 자기가 토큰을 막 확보한 다음에 staking 시켜놓고 잊어버리는 경우도 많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식으로 뭔가 큰 손의 영향력이 거셀 수밖에 없는 게 당초의 staking이라 보시면 되겠는데, 이렇게 주기마다 뭔가 끊어가지고 다시금 staking 하게끔 유도하게 되면은 큰 손보다도 훨씬 더 발빠른 유저들에게 이자가 돌아갈 수 있는 그런 이점이 있다라는 거죠. 그리고 큰 손 유저마저도 지속적으로 관심 가질 수 있게 하는 데에 이점이 있다, 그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자, 그래서 이런 부분에서 크롬은 staking을 시즌제로 도입을 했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크리스탈 토큰 제가 방금 말씀드렸잖아요. 가디언과 아이템을 실하는데 그리고 크래프트 하는데 필요한 재화고, 이거는 매수 압력이 더 강력한 그런 재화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이 재화가 내일부터 해서 사전 판매에 들어갈 예정입니다. 그리고 이거는 이제 어떻게 얻냐면은 여러분들 그 피닉스 덱스 아시죠? 피닉스 덱스 들어가가지고 플레이 토큰을 획득하셔서 그 플레이 토큰으로 요렇게 이 사전 토큰 참여에 참가를 할 수 있다라고 합니다. 그리고 크리스탈은 목표 가격이 있어요. 그러니까 이 목표 가격이 뭐냐면은 레드랩 게임즈가 이 정도 가격까지는 관리하고자 한다, 여기까지는 맞추기 위해서 노력을 할 거다라고 말한 가격이 있고, 그 가격이 바로 5달러입니다. 5달러. 예, 그렇기 때문에 만약에 여러분들이 레드랩 게임즈 롬을 실질적으로 좀 플레이하면서 뽑기도 좀 할 거고 제작도 열심히 할 거고 하면은 이 크리스탈 토큰 사전 판매에 좀 참가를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 그리고 목표가를 5달러로 설정을 하고 있는 부분을 보면서 좀 가격이 괜찮아지지 않을까 하는 그런 기대감이 있는 분들도 한번 여기에 관심 가져보시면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든다는 거죠. 자, 그리고 이거는 뭐 위믹스로 사고 법정 화폐로 결제를 하고 하는 게 아닙니다. 플레이 토큰으로 매수를 할 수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피닉스 덱스 들어가셔서 위믹스 달러로 요 플레이 토큰을 구매하셔서 이 플레이 토큰으로 내일부터 사전 예약 들어가는 저 크리스탈 토큰을 구매하실 수 있다라는 겁니다. 첫날에는 0.5불, 수량은 2000개 제한이고요. 그 다음날에는 1불, 그 다음에는 1.5불 쭉쭉쭉쭉 0.5불씩, 그리고 토큰의 수는 500개씩 이렇게 늘어나면서 판매 들어갑니다. 혹시나 롬 열심히 하실 분들 관심 가져보시면 좋다라는 거죠. 그리고 또 다음으로는 레드랩 게임즈가 봇을 막기 위해서 어떤 준비를 하고 있는가에 대한 설명도 2회차 아마 때 공개가 됐는데, 레드블록이라는 자동 제재 시스템을 우리가 운영을 하고 있다. 이 시스템을 통해서 전작 롬에서도 1년 5개월간 약 190만 개의 계정을 정지를 했다. 이런 이야기를 하고 있고요. 패스트트랙 제도를 도입을 해서 작업장이 점령하는 대기열로 인한 유저의 피해를 최소화하기도 할 거다. 뭐 이런 이야기도 했고, 다양한 방식으로 우리가 그간의 봇을 잘 잡아왔기 때문에 이 기술을 녹여내서 앞으로도 잘 잡아내겠다. 그러니까 웹3 게임하는 유저들 입장에서 가장 게임의 동기를 떨어뜨리는 게 봇이거든요. 봇. 그걸 철저히 잡도록 하겠다. 그런 이야기를 한 것이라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2회차 아마가 뭐 저번에 끝났고 내일부터 해서 크리스탈 사전 판매 들어가고요. 그리고 8월 7일에 3회차 아마 유동성 풀 제공이 이렇게 될 예정입니다. 11일에는 사전 예약이 종료가 되고 사전 다운로드가 오후 2시에 오픈이 되고 12일에 글로벌 정식 런칭된다. 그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롬의 경우에는 뭐 사전 예약자 수 잘 쌓여가고 있고 웹3 유저들이 관심 가질 만할 정도의 게임성과 그리고 진입장벽도 굉장히 낮은, 사양이 그렇게 높게 요구되지 않는 특성을 가지고 있는 게임이라서 여러 부분에서 좀 기대해 볼 만한 작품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요. 그리고 위믹스 페이가 또 롬에 적용이 될 예정이거든요. 신작 출시된 게임 중에 위믹스 페이가 접목된 사례는 롬이 최초입니다. 근데 다행스럽게도 롬이 사전 예약자 수 이미 170만을 돌파를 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결제를 위한 위믹스 구매라던가, 그리고 그 결제에 따른 위믹스 5% buyback까지도 기대해 볼 수 있는 부분이 있고, 그리고 롬에는 USDC-E가 도입이 되기 때문에 스테이블 코인의 사용 사례를 만들어내는 부분에서도 굉장히 이점이 있는, 그러니까 다른 애들 스테이블 코인 발행할 거다 아니면 뭐 상표를 출원했다 이야기를 하는데, 위믹스는 어떤 기업보다도 훨씬 더 재빠르게 USDC-E를 준비를 해서 이번에 붙여낼 예정이다. 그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얼마 전에 지니어스법 트럼프가 서명을 했다 그런 이야기 나왔잖아요. 어찌 보면은 위믹스가 가장 먼저 수혜를 볼 수 있는 그런 준비와 행동에 나서고 있다 보시면 되겠죠. 그러니까 여러 부분에서 롬은 게임 자체가 가져다주는 그런 어떤 기대감도 분명히 있을 것이고, 그간에 몇 년간 위믹스가 준비해왔던 것들을 총 집약해서 내놓은 게임이기 때문에 구조적으로 위믹스 가격 상승하는데도 이점이 있는 그런 게임이라서 여러분들 한번 크게 관심 가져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제가 방금 말씀드린 토큰 사전 판매 이거를 하시려면은 VPN이 있어야 됩니다. VPN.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에게 추천드리는 VPN은 채팅방 상단에 걸어드린 노드 VPN 추천을 드리고요. 노드 VPN 이거 하시게 되면은 독점 할인 4개월 추가 받을 수 있고 30일 이내 환불이 되거든요. 관심 있으신 분들 코구링크 들어가서 최저가에 한번 사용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도 이거 5년째 쓰고 있어요. 아주 끊김없이 지금껏 뭐 나크 글로벌, 미르포 글로벌, 미르엠 글로벌 온갖 거 다 하는데 지금껏 피닉스 덱스 하는데도 활용이 되는데 아무런 문제가 지금껏 없었거든요. 한번 활용해보시면 좋겠고, 그리고 만약에 코구링크 쓰지 않으시더라도 저는 여러분들 유료 VPN 쓰는 거 추천드립니다. 어떤 거라 하더라도 무료는 중국에서 써서 내가 그 피해에 함께 노출이 될 수 있거든요. 계정이 갑자기 정지되면서 지갑이 묶인다던가 괜히 IP가 겹쳐가지고 그런 일이 발생할 수 있으니까 무료는 절대로 쓰지 않는 걸 저는 추천을 드립니다. 자, 이 VPN 켜서 피닉스 덱스 들어가서 플레이 토큰을 구매해서 이 플레이 토큰으로 이제 크리스탈 토큰을 바꿀 수 있다는 것이죠.